자, 여러분들은 필리핀 하면 어떤 생각이 먼저 드십니까? 맛있는 열대 과일이라든지 망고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한국에서도 필리핀 망고를 사용해가지고 만드는 건망고라든지 세부 망고라는 제품이 하나 있죠. 세계 과자 같은 데 가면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들고 온 거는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가 뭐냐? 망고 초콜릿, 초콜릿 망고입니다. 두 번째, dried mango ball입니다. 사실 저도 이 망고 볼이 뭔지 몰라가지고 이렇게 한번 사와봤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알아보자고요. 여튼 이쪽에 보시면 둘 다 필리핀 브랜드라 해가지고 이게 brand name인가 봐요. Brand name 이름이 필리핀 브랜드. 이건 세계 어딜 가도 똑같은 원리인 것 같습니다. 뭔가가 맛있는 하나와 뭔가가 맛있는 하나가 있으면 두 개를 섞으면 어떻게 될까? 섞어 먹자는 이 문화 자체가 어디서 탄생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 결과 망고 초콜릿이라는 어마무시한 녀석을 탄생시켰습니다. 한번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아봅시다. 이런 식으로 3개, 4개, 5개, 5개가 이렇게 붙어있네요. 이게 무슨 빼빼로도 아니고. 냄새를 일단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굉장히 센 초콜릿 냄새가 강하네요. 그냥 초콜릿도 아니고 생 초콜릿 냄새가 조금 강하게 나는 경향이 좀 있네요. 망고 쪽을 맡아보겠습니다. 망고 쪽은 시큼한 설탕 냄새가 나네요. 그럼 어디 한번 먹어보죠. 대망의 순간입니다. Cheers! 제가 이날에 와서 망고를 먹어봤는데 원래 과일 하면 여름이나 그런 때에 이제 당도가 높지 않습니까? 필리핀도 마찬가지로 겨울에는 당도가 낮습니다. 제가 여기 오면서 망고를 먹어봤는데 당도가 조금 낮은 망고를 좀 많이 먹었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이 나요. 건망고가 포함하고 있는 당도가 조금 낮아요. 근데 이 초콜릿이 당도가 굉장히 셉니다. 생초콜릿의 단맛하고 시큼하고 덜 단 망고하고 이렇게 겹쳐지니까 안 어울릴 것 같은 조합인데도 좀 잘 어울리네요. 처음에는 있잖아요. 처음에는 카오스, 쓰나미 같은 충격에 잠시 허우적거렸지만 절대 나쁜 조합은 아니에요. 두 번째, dried mango balls입니다. Export quality라 해가지고 수입품 정도의 질을 가졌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뜯어서 퀄리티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알아봅시다. 이게 망고볼 하나의 모습이네요. 어디 한번 뜯어볼까요? 에? 에? 뭐 이렇게 찐득찐득해? 손에 묻은 거 지금 보이십니까? 뭔가 이상한 거 묻는데? 이번에도 제 예상을 완전히 뒤엎은 물건이 하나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 냄새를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설탕 끓인 냄새라 해야 되나? 망고 끓인 냄새라고 해야 되나? 그런 냄새가 나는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Cheers!
그냥 망고인데 이거? 우리말로 하면 젓갈화?
이 뭔 개소리야!
망고를 설탕에 절여가지고 조금 더 방치해두면 이런 느낌이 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생망고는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 물이 굉장히 많고, 두 번째 극강의 달달함, 그런 데다가 설탕을 좀 묻혀서 발효한다고 해야 되나?
이 뭔 개소리!
안에도 마찬가지로 이거 하나로 통째로 드라이망고 볼로 돼 있습니다. 이거는 아예 물기를 뺀 느낌이고, 이거는 물기를 조금 더 넣은 느낌? 이건 술안주로 딱이거든요. 맥주를 조금 더 마시게 해주게 하는 달달함과 시큼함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물기가 있어서 조금 젤리 같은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술안주보다는 어린애들한테 주는 뭐 간식류로 괜찮겠네요. 두 가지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지게 됐는데, 어느 게 더 낫냐라고 하면 제가 술을 마실 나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술을 안주거리로도 일단은 할 수 있는 코코넛망고에 조금 손을 <laughs> 여러분들도 필리핀이나 동남아 여행을 오시게 되면 여러가지 과일로 만든 맛있는 식품들이나 먹을 것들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 즐겨보시는 것도 하나의 그 나라를 즐기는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때까지 리뷰맨 그 녀석이었고요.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컨텐츠로 다가올 것을 약속드리며 다음 만날 때까지 adiós!